이 사업을 성공하려면 탁월한 사업 모델이 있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기존의 비즈니스 모델을 깨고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창조해내는 방법 뭘까요? 이나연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혁신의 아이콘 애플. 아이팟을 아이튠즈라는 소프트웨어와 연결하면 음악이나 다른 콘텐츠를 구매해 컴퓨터로 전송합니다. 제품과 소프트웨어, 온라인 스토어의 결합이 순식간에 모바일 시장을 잠식했습니다. 이 같은 성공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어떻게 효과적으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 베스트셀러였던 비즈니스 모델의 탄생에는 다양한 사업들의 시장성과 현실을 분석하는 과정이 담겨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성공적인 사업으로 만들기까지의 과정을 건축 설계도와 비슷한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라는 도구를 통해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9개의 비즈니스 모델 캔버스를 보면서 좀 구체적으로 좀 적어볼 수 있고 정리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구성원들은 비즈니스 모델이 가진 강점과 약점을 분석하고 검증해 실행에 이르는 방안을 모색합니다. 여기에 새로운 시각에서 바라보는 한국형 접근 방법도 더했습니다.
캔버스보다는 그 캔버스를 바라보는 시각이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시각으로 접근하는 것이 더 중요한데 그 시각적인 측면을 좀 더 보강을 했습니다.
분석적 사고와 감성적 사고가 더해지며 아이디어를 찾는 테스트 과정이 반복됩니다.
이것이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이해하고 또 새롭게 만들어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저희가 하는 그 식자재 유통 사업에 좀 본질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게 도움이 될 것 같았어요.
서양의 캔버스에 한국형 사고가 접목된 새로운 마케팅 전략이 비즈니스 영역에서 자리 잡고 있습니다. M머니 이나연입니다.